안녕하세요. 꽃할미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볶음 했어요. 여기 들어가는 양념은 진간장, 고추장, 고춧가루, 다시다 조금, 설탕, 그렇게 양념은 들어가고요. 야채는 양배추, 대파, 양파, 마늘 넣고 달달달달달 볶아요. 볶다가 들기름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다 볶았을 때는 그렇게 넣으면 돼요. 여러분, 근데 오징어가 금 오징어예요. 오징어 조그만 게 두 개가 15,000원이더라고요. 이게 두 마리 샀더니 오징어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한번 올리는 거예요. 오징어가 이렇게 비싼 걸 처음 봤네요. 이거 물오징어거든요. 두 마리에 15,000원 줬어요, 여러분.